大家好。
大家好。大家好。
大家好。
네, 즐거운 3분 중국어입니다. 진란 선생님, 중국은 잘 다녀오셨나요?
네, 녹음해야 돼서 빨리 달려왔죠.
아, 그렇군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중국어로 뭐를 준비해 오셨나요?
네, 올해는 5월에 있는 중국 기념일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예, 5월은 한국에서는 가정의 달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중국은 어떤지요?
네, 중국 사람들도 역시 5월을 좋아하죠. 5월이 시작하자마자 5월 1일부터 3일 동안 황금 연휴예요.
아, 그렇군요. 5월 1일은 무슨 명절이죠?
劳动节, 노동절이라고 전 국민들이 다 쉴 수 있는 날이에요.
우리나라의 근로자의 날이랑 똑같네요. 우리 다시 연습해 볼까요? 노동절.
劳动节, 劳动节, 劳动节. 중국에서 五一劳动节도 많이 쓰기도 해요. 五一劳动节, 五一劳动节, 五一劳动节.
한국에서 5월 5일은 어린이날이잖아요. 중국도 있겠지만 날짜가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네, 중국은 儿童节라고 하는데 6월 1일이에요. 儿童는 아동이라는 뜻이에요. 儿童, 儿童节, 儿童节, 儿童节.
5월 8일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버이날인데 중국에서는 어버이날을 뭐라고 하죠?
중국은 어버이날이 따로 없고 어머니날하고 아버지날을 따로따로 지내요. 어머니날은 母亲节라고 5월 두 번째 일요일에 지내요. 母亲은 모친이라는 뜻이고 节는 명절, 행사 아니면 기념일이라는 뜻이에요. 母亲节, 母亲节, 母亲节. 아버지날은 父亲节라고 6월 세 번째 일요일에 지내요. 父亲은 부친이라는 뜻이죠. 父亲节, 父亲节, 父亲节.
네, 그럼 오늘 학습한 단어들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노동절,
劳动节, 劳动节, 劳动节.
5월 1일 노동절,
五一劳动节, 五一劳动节, 五一劳动节.
어린이날,
儿童节, 儿童节, 儿童节.
어머니날,
母亲节, 母亲节，母亲节。
아버지날.
父亲节，父亲节，父亲节。
네, 5월은 가정의 달이라서 가정과 관련된 단어들을 학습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下周见。
下周见。下周见。